네, 안녕하세요. 저는 코리아보드게임즈의 이상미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어, 현재 팔월 초까지 예약 판매를 진행하고 있는 사건의 재구성이라는 게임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어, 중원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사실 이게 실제 발매가 아직 안 된 게임이기 때문에, 전 세계 어디에도 아직 발매가 안 된 게임이기 때문에 정보가 많이 없어서 어, 킥스타터나 이런 걸 진행을 하는 동안 사실 뭐 영어로 된 리뷰나 이런 건 조금 올라왔는데 한국어로 된 정보는 많이 부족하죠. 예. 좀 더 빨리 이런 걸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사실 저희 회사 내부에서 예, 아시겠지만 이제 보드게임 콘이 이제 그 월 초에 있었고 뭐 스플렌더 그랑프리라든지 이런 이벤트들이 좀 줄줄이 있어가지고 조금 늦게 예, 이런 걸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조금 음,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일단 뭐 이 게임은 킥스타터에서 굉장히 큰 성공을 거두었고요. 오천삼백 퍼센트였나? 네, 골을 추가 달성한 게임이고, 어, 한국어판은 이 결정된 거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그 킥스타터를 할 때 당시에도 사실은 얘기가 오가고 있긴 했는데, 어, 그 당시에는 사실 한다라고 이제 뭐 계약서에 사인을 하거나 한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상태였고, 지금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준비가 끝나서 공개를 했습니다. 어, 일단 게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뭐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이 제가 이제 몇 번 그 시연 같은 걸 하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특히 많이 궁금해 하셨던 분들이 뭐 리플레이성이 어떠냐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서, 어, 게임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고, 실제로 제가 게임을 한번 진행해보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한번 게임을 진행해보고 이러면서 뭐 리플레이성에 대해서는 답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뭐 제가 글로도 조금 뭐 다이브다이스 같은 데 남기긴 했는데, 어, 일단 지금 보시면은 이제 Chronicles of Crime이라는 거고요. 예, 원래 이제 핸드폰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사실 이게 아이패드의 경우에 크긴, 화면이 크긴 하지만 들기가 좀 불편, 그 번거로워서 좀 불편한데, 오늘은 어쨌든 촬영 때문에 보기에는 큰 게 편해서 이제 이거를 선택을 했고요. 지금 런던 경시청 수사일지라는 거를 오픈을 해서, 어, 맛보기 게임이 있어요. 맛보기 게임은 이제 튜토리얼 같은 거거든요, 모바일 게임에. 어, 하지만 요거는 실제로 해보시면 이제 튜토리얼 해보면 아시겠지만 그냥 이거 누르세요, 이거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시키는 대로 쭉 그냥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배우는 거라서 사실 재미는 별로 없어요. 그냥 약간 준비된 스토리를 읽어나가는 그런 느낌이고요. 오늘은 설명을 하면서 베일에 가려진 음모라는 스토리의 첫 번째 시나리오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한 스토리가 여러 개의 시나리오로 이루어져 있고요. 공원에서 일어난 평범해 보이, 언뜻 평범해 보이는 살인사건, 그러나 사건의 전말을 파헤치는 도중 더욱 무서운 진실을 깨닫고 마는데 라는 스토리입니다. 이게 아직 초벌로만 한번 딱 번역을 하고 그 뒤에 뭐 이렇게 수정이나 이런 걸 한 번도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이제 번역이 어색하거나 어, 좀 오류가 있기도 해요. 오타 같은 것이 있기도 한데 그거는 이제 출시 전에 다 수정이 될 거고요. 일단 미스터리와의 조우라는 거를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을 하면 여기, 아, 여기 빛이 좀 비치네요. 네, 이렇게 볼게요. 스코틀랜드 야드에 있고요. 일 일째 십사 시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네. 그리고 수사반장 도일이 사무실로 당신을 호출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수사반장 도일이라는 사람을 여기 인물카드에서 찾아서요. 보시면은 네, 삼십삼 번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네, 스코틀랜드 야드에 놓겠습니다. 그래서 수사반장 도일이 삼십삼 번 사무실로 당신을 호출했다. 지나가면 네, 사무실로 간 당신은 오늘 하이드파크 D에서 일어난 살인사건을 조사하라는 명령을 받았다. 그러면 거기에 해당하는 네, 하이드파크 좀 더 크게, 크게 해볼까요? 보이나? 네, 조금 비추는데 하이드파크 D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네, 장소 놓는 칸에다가 이렇게 놓을 거고요. 에서 일어난 살인사건을 조사하라는 명령을 받았다. 그곳에 가면 시신을 처음 발견한 정원사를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범인을 알아내서 경찰서로 돌아와야 한다. 다만 이번엔 구체적인 증거까지는 필요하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십 번과 시신, 사십 번 시신을 처음 발견한 정원사를 찾아서 또 놓아야 합니다. 시신이고요. 네. 정원사입니다. 지금 이게 이제 저희가 프로토타입을 인쇄하는 거다 보니까 사이즈 같은 게 좀 잘 안 맞아요. 그래서 보시면 원래 여기 세, 칸이 맞아야 되는데 세 개 들어가는 게 지금 사이즈도 좀 안 맞고 그런 게 있는데 그거는 좀 양해를 해서 봐주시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뭐 스코틀랜드 야드의 형사들이에요. 그러니까 스코틀랜드 야드로 보면 런던 경시청인데 플레이어들은 런던 경시청의 어, 형사가 되는 겁니다. 근데 초임 형사예요. 그래서 약간 이제 신참이라고 이제 좀 있으면 부를 텐데 신참들이라서 범인을 찾아내라는 임무가 거의 첫 임무인 겁니다. 근데 뭐 신참이니까 별로 큰 걸 바라진 않아요. 그냥 증거까지는 바라지도 않으니까 그냥 범인만 알아서 와라 라고 해주고 있고요. 자, 그래서 넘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보시게 될, 주로 보시게 될 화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가운데 이제 카메라 영역이 있고요. 뭐 인물카드, 단서카드 혹은 장소판이 있습니다. 어, 시연을 하면서 가끔 자주 나왔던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 이거 스캔 되게 안 돼요 라는 거였는데, 사실 여기 자동 스캔 옵션도 있어요. 이러면 계속 스캔을 하고 있는 건데, 제가 시연을 할 때 계속 이걸 꺼놓고 한 이유가 뭐냐면, 실제로 제가 이거에 이, 이거는 사실 저희가 이제 그냥 회사에 있는 프린터로 인쇄를 해서 만든 거고요. 그게 아니라 이제 실제 카드를 가지고 영업하는 그 카드를 가지고 했을 때는 이렇게 움직이는데 그냥 슥 지나가면서 계속 찍히고 이래서 사실 문제가 심각했거든요. 그래서 인식이 지금 좀 안 되는 문제는 사실은 이제 아직 요 component들이 프로토타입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 부분은 나중에 해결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스캔을 하는데, 예를 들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아이고, 너무 멀리 갔네요. 여기, 네. 여기에 화면을 꾹 눌러서 찍어보면, 자, 수사반장 도일이 얘기를 합니다. 신참이 도움이 필요한가 보고 도와주지. 신상이, 신참이 삽질하는 걸 보는 건 재밌으니까. 기본을 잊지 말고 사건, 사건 현장을 잘 살펴봐. 잘못하면 단서를 놓칠 수도 있으니까. 네. 알고 있는 정-, 용의자들이 알고 있는 정보를 흘리도록 단서를 모아서 용의자들에게 보여줘. 뭘 하든 시간이 흐른다는 걸 기억해. 다른 질문이 있으면 원하는 주제를 내게 보여줘. 라고 얘기를 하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쨌든 장소와 시간이 있고 이제는 수사반장 도일과 대화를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원하는 걸 뭘 얘기하면 이 사람이 얘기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일단 뭐 살인사건이니까 시체에 대해서 한번 물어볼게요. 시체에 대해서, 어, 시체 여기 있네요. 시체에 대해서, 아, 이거 제가 화면을 보면서 하니까 좀 힘드네요, 찾기가. 네. 자, 왜 어떻게 시체가 죽었는지 생각해봐. 사체를 조사하고 시체가 발견된 장소를 잘 관찰해봐. 피해자가 누구였는지 알아내는 것이 사건을 풀어나가는 좋은 방법이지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자, 보시면은 수사반장 도일이고 피해자에 대해서 제가 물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시간이 흘렀어요. 십사 시 오 분으로. 그래서 시간이 이거는 뭐 어떤 액션을 할 때마다 시간이 흐르기 때문에 그걸 항상 신경을 쓰면서 진행을 해야 되고요. 자, 자, 이제 대화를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대화를 끝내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스코틀랜드 야드에는 사건 해결 버튼이 있어요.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 전부 알아내면은 돌아와서 사건 그 해답을 말해라 라고 하잖아요. 게임이 끝나면은, 어, 게임이 끝나면 와서 이제 사건 해결 버튼을 누르면은 이 시나리오가 끝나게 될 거고요. 그때 수사반장이 여러분에게 질문을 할 겁니다. 그래서 누가 죽였어? 이런 질문을 비롯해서, 어, 몇몇 질문을 할 거예요. 그 질문에 어떻게 대답을 했느냐, 또 사-, 사건을 해결하는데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렸느냐에 따라서 점수를 받게 됩니다. 일단 뭐 지금 사건을 해결할 건 아니니까 뭐 다른 걸 한번 해볼게요. 어, 일단은 뭐 시체를 조사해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있는 그 목격자였죠? 목격자하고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스코틀랜드 야드에 있기 때문에, 어, 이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아, 이 사람 여기 없는데요? 이런 반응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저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찍으면, 자, 하이드 파크로 이동을 했고요. 배경이 바뀌었죠? 범죄 현장 레스터 스퀘어 앤 하이드 파크로 왔고, 이동을 하니까 이십 분이 시간이 흘렀어요. 피해자의 사체가 아직도 여기 있습니다. 사건 현장을 조사할 수도 있고 정원사를 신문할 수도 있어요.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지금 세 개를 얘기를 해주는데요. 사체가 여기 있어요. 사체를 보려면은 사체를 찍으면 될 거고요. 정원사하고 얘기를 신문을 하려면 정원사를 찍으면 될 건데, 여기 보시면 사건 현장을 조사할 수도 있고 라는 옵션이 있죠. 여기 보시면 현장 조사라는 옵션이 있어요. 어, 특정 장소들에는 현장 조사라는 옵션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현장 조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느냐? 자, 약간의 스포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뭐 이 정도는, 예, 여기서 하면은 이제 브이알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다른 플레이어들이 증거 카드를 살펴보는 동안 뭐 화면에 보이는 모습을 다른 플레이어에 알려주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 지금은 제가 브이알 글래스를 사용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보유하지 않음을 누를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실제로 지금 화면에 좀 잡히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쭉 돌려서 보면서 사건 현장에 뭐가 있는지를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건 현장에 예를 들면 무엇이 보인다. 여기 보시면은 삽 같은 게 보이네요. 부러진 삽이. 아, 여기 보이시나요? 네, 좀 확대를 하면 좋을 텐데 부러진 삽 같은 게 여기 보이시죠? 네, 그래서 뭐 이런 게 증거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증거들을 가지고 어떤, 어, 증거를 뭐 누군가에게 물어본다든지 해서 게임이 계속 진행이 될 것이고요. 그래서 각자가 사실은 아이템 카드를 나눠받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예, 시간 제한이 있어요. 네, 그래서 시간이 끝나면 다른 플레이어에게 전달해서 다시 현장을 조사해보는 옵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 뭐 그렇게 막 시간에 쫓기면서 하실 필요는 없고요. 다만 이제 너무 여러 명이 보게 될 때마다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더 흐르기 때문에 그거는 주의하셔야 되고, 지금 아까 삽을 봤는데, 어, 삽이 이 카드들은 아이템 카드고요. 아이템 카드들은 약간의 카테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뭐, 어, 삽이라면 이게 쭉 보면 더 있겠지만 정원용 물품일 것 같아요. 예. 이 아이템 카드들은 각자가 나눠 가진 상태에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저는 지금 데모를 하고 있는 거니까 뭐 그렇게 하진 않을 거고요. 그래서 각자 보고 어, 정원용 물품 나한테 있어 라고 하고 내시고, 그거를 나중에 스캔을 하면은, 자, 예를 들면 여기에 스캔을 하게 되면, 자, 바닥에서 삽을 주었다, 조금 찌그러져 있다, 이런 말이 나오고요. 유용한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정원용 물품 삽이라고 해서 이제 이 아이템을 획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삽을 놓게 되고요. 나중에 이제 뭐 이거에 대해서 물어볼 수가 있겠죠. 누군가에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까 이제 뭐 장소 이동할 때 뭐 그 시간이 걸리고 뭐 하고 했는데, 요런 거 말고 할 수 있는 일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네 개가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그, 그 스코틀랜드, 그러니까 런던 경시청에 있는 각 부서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여기 있어서 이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하나만 보여드리면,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잘 보이나요? 네, 제레미 킹 박사, 의사. 그리고 여기는 어, 제가 읽어드릴게요. 전문 분야 의학정보 부검이라고 쓰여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영안실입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은 시체가 있으니까 저 사람한테 시체에 대해서 물어보면 뭐 부검 결과를 알려준다든지 뭐 이런 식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 명이 있는데 뭐 과학자가 있어서 어 뭐 과학적인 증거를 분석해주기도 하고, 범죄학자가 있어서 심리 분석을 해주기도 하고, 인물에 대한 해커가 있어서 약간 뭐 아이티라든지 뭐 이런 것에 대한 그 정보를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뭐 이 사람들은 뭐 전화만 해도 도와줘요. 그래서 굳이 뭐 어딘가로 이동을 하지 않더라도 어느 장소에서든 전화를 걸고 그 전화로 대화를 하고 뭐 어떤 것에 대해서 물어보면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거예요. 어, 일단 게임에 대한 설명은 요 정도로 일단 드리고요. 제가 다음에는 이 게임을 실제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서 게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여드리고, 물론 이제 스포일러입니다. 스포일러입니다. <laughs> 하지만 어쨌든 이게 시나리오가 여러 개 있기도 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외에도 뭐 다른 스토리도 있고, 어, 이게 스포일러를 당하고 싶지 않다 하시면은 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포일러를 당하더라도 일단 알아야겠다, 그래야 내가 뭐 확장도 살지 뭐 어떨지 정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시나리오에 대해서는 스토리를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약간 뭐 영화 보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요. 네, 그러면 다음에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그 다음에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